찬송은 하나님의 궁정에 들어갈 수 있는 열쇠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찬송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열쇠다. 그래서 와츠 박사라는 사람이 뭐라고 말했어요? 찬송하기를 거부하는 자는 결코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리라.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자, 그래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자, 이런 자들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하나님은 그런 자에게 당신의 약속하신 축복들을 허락해 주시는 것이. 자, 하나님께서 당신을 찬송하는 자들에게 어떤 축복을 주실까요? 하나님의 궁정에 들어갈 수 있다고 그랬죠. 누가? 하나님을 찬송하는 자가. 그런데 하나님의 궁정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없는 것이 없어요. 모든 것이 있어요. 특별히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이 거기에 있어요. 그러므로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는 자들은 그 모든 것들을 누릴 수 있고 그 모든 것들을 소유하게 되는 것이. 그래서 시편 이십이 편이 뭐라고 말했죠? 시편 이십이 편 이십육 절에 보면 여호와를 찾는 자는 그를 찬송할 것이요 그들의 마음은 영원히 살지어다. 이 말을 바꾸면 하나님을 찬송하는 자들은 하나님을 찾게 될 것이다. 그리하면 그들의 마음은 영원히 살게 될 것이다. 여기서 산다는 것은 그저 생명만 연장하는 그런 삶이 아니, 기쁨이 넘치는, 영원히 산다라는 말은 기쁨이 넘치는 그런 삶을 살게 될 것이다. 누가? 하나님을 찬송하는 자. 하나님을 찬송하는 자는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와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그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누리며 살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세상에 변하는 것들을 바라보고 또 그런 것들을 찬송하며 사는 자들은 그것이 변하는 것에 따라서 그들의 마음도 바뀌어요. 그들이 변하는 것들로 인하여 잠시 잠깐은 기뻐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들이 변하면 그 잠시 잠깐의 기쁨은 금방 사라져버리고 그 마음속에 염려, 근심, 걱정이 찾아올 수밖에 없는 것이. 이런 사람의 마음은 어제는 기뻤는데 오늘은 기쁘지 않아요. 오늘은 기쁜데 내일은 그 기쁨이 계속될지 계속되지 않을지 아무도 알 수 없어요. 이것이 바로 변하는 것을 바라보며 사는 자들이. 그러나 변하지 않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변하지 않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사는 자들은 그들의 기쁨도 변하지 않아요. 오늘도 내일도 항상 기쁘고 즐거울 수 있어요. 하나님은 당신을 찬송하는 자들에게 이런 기쁨을 누리며 살게 하겠다라고 약속하고 있어요. 찬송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보다 근본적인 축복이 있어요.
시편 이십이 편 삼 절에 보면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시는 주. 하나님이 당신을 찬송하는 자들에게 어떤 축복을 주시는가? 그들과 함께해 주시고 그들을 도와주시고 그들을 인도해 주시는 그 정도가 아니라 아예 그들 안에 살아주신다. 아예 그들 안에 거해 주신다. 얼마나 놀라운 축복인지 몰라요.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하시는 상태가 어떤 상태일까? 그 상태를 가장 저를 보여주는 말씀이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이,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하신다는 게 뭘 말할까? 하나님은 찬송하는 자 속에 거하신다고 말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하신다는 게 뭐라고, 어떤 상태일까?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함께 먹고 마시는. 하나님이 누구와 그렇게 하신다고요? 당신을 찬송하는 자. 진정으로 당신을 찬송하는 자. 하나님을 찬송한다는 게 뭐예요? 그를 기뻐하고 즐거워한다는 거예요. 또 그를 높이는 걸 말해요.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고 그 하나님을 높이며 그의 이름을 찬송하는 자, 하나님은 그런 자들의 마음속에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마신다. 여러분, 이런 자의 삶이 기쁘겠어요? 기쁘지 않겠어요? 기쁠 수밖에 없죠. 평안하겠어요? 평안하지 않겠어요? 평안할 수밖에 없어요. 그 기쁨이 영원히 계속 갈까요? 가지 않을까요? 않을까요? 갈 수밖에 없어요. 왜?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와 계시거든요. 기쁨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와 계세요. 이처럼 하나님은 당신을 찬송하는 자들과 함께 거해 주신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느끼기를 원한다면, 정말 하나님 안에 거하고 내가 그 안에 거하기를 원한다면 그의 이름을 찬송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 시인은 말해요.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라. 그의 이름을 찬송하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 입에서 찬송이 끊어지지 아니할 때 우리의 기쁨도 끊어지지 아니합니다. 바꾸어서 말하면 우리의 입에서 찬송이 끊어질 때 기쁨도 끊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 다시 한번 묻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고 하나님이 나의 왕이시며 하나님이 나의 목자이신 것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그렇다면 나의 나 된 것은 모두 하나님의 은혜예요. 정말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고 나의 왕이시고 나의 목자, 목자시라면 나의 나 된 것은 모두 하나님의 은혜예요.
이 사실을 믿는 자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을 찬송해야 돼요. 아니, 찬송할 수밖에 없어요. 이 일에 있어 가장 모범적인 사람 한 사람을 꼽는다면 사도 바울이에요. 그는 자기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임을 알았어요. 그리고 그것을 인정했어요. 그래서 그 하나님을 어떻게 찬송합니까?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에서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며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나의 나 된 것이 모두 하나님의 은혜임을 믿는 자, 이런 자는 하나님을 찬송할 수밖에 없어요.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 자체가 은혜예요. 아니, 간밤에도 편히 쉬고 이 새벽에 내가 그 자리에서 일어날 수 있는 것만도 하나님의 은혜예요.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을 찬송하며 예배할 수 있다는 것 더더욱 큰 은혜예요. 이 사실을 믿는 자들은 어때요? 하나님을 찬송할 수밖에 없어요. 찬송하지 않을 수 없어요. 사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찬송하지 않는 것은 거짓말하는 것이, 앞뒤가 맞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다. 난 하나님을 믿는다. 뭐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오실 필요까지도 없어요. 하나님이 계신다는 사실만 믿어도 우리는 당연히 찬송해야 돼요. 그런데 우리는 나는 하나님과 함께 한다 라고 말하면서도 하나님을 찬송하지 않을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너무 잘못된 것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하나님을 찬송해야 한다. 하나님을 찬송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 아니, 하나님은 그런 자와 함께 해주신다. 아니, 하나님은 아예 그런 자 속에 들어가서 함께 살아주신다. 그런 자의 기쁨은 영원하다. 그런 자의 기쁨은 오늘 있다가 내일 사라질 수 없어요. 왜? 그 안에 계시는 하나님이 영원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여러분, 항상 기쁘고 항상 즐거운, 영원히 기쁜, 정말 하나님을 믿는 자다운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하세요? 오늘도 하나님을 찬송하시길 바랍니다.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그리함으로 말미암아 그런 자 속에 거해 주시는 하나님과 함께 오늘 하루도 동고동락하며 승리하는, 정말 기쁘게 즐겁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그리고 그 기쁨이 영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